이 십이라는 위치에다가 바로 이 블럭을 넣어줄 건데요. 일 번 포트의 값의 범위를 영에서 이백에서 영에서 사로 변환이라는 아주 길고 어려운 블럭입니다. 자, 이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현재 일 번 포트에는 어떤 센서가 연결되어 있냐면 소리감지 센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소리감지 센서에다가 이런 식으로 주변에다가 두드려서 소리를 주게 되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을 때, 지금처럼요, 방금 전처럼 그런 경우에는 소리감지 센서가 영이라고 인식을 하고요. 소리감지 센서가 인식할 수 있는 가장 큰 소리, 어! 아주 이렇게 큰 소리를 내게 되면 예를 들면 이백까지 인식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영에서 이백을 이 토끼가 움직일 때 어떤 숫자 사이로 바꿔줄 거냐면 영, 멈춰 있거나 혹은 제일 빨리 움직일 때 몇으로 X좌표, 이 가로 방향으로 사만큼 움직여라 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여기 이 위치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소리감지 센서에 큰 소리가 감지되면 더 빨리 도망가는 거고, 소리감지 센서에 아무 소리도 안 들리면 멈춰 있는 거고, 아주 약하게 지금처럼 이렇게 약하게 소리를 내면은 천천히밖에 도망을 못 가는 거죠. 그러면 호랑이한테 잡히겠죠. 어, 바로 그런 것들을 표현을 해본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됐을 때 그냥 이렇게만 해주면 토끼가 도망가긴 가는데 도망갈 때 그 모습이 뭔가 부자연스럽겠죠. 자연스럽게 토끼가 도망치는 모양을 표현하고 싶어요. 그러려면 여기 있는 이 빨간색 세 개의 블럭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되겠죠. 일 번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이 번 모양 숨기기, 삼 번 상하 모양 뒤집기. 세 개 중에서 어떤 블럭을 이 안에 넣어야 될까요? 네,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모양 탭에서 이 번에서 삼 번, 다시 이 번에서 삼 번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토끼가 달리는 모습을 표현할 겁니다. 모양 숨기기를 누르면 모양이 사라지겠죠? 절대 안 되고요. 상하 모양 뒤집기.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발이 위로 가게 되고 토끼의 귀가 아래로 가게 되고 뭐 위아래가 뒤집힙니다. 이상하겠죠, 완전히. 이것도 절대 쓰면 안 되겠죠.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토끼에 대한 코드 작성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얘는 토끼가 토끼굴에 닿기 전에 호랑이한테 잡혀먹혔을 때 으앙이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을 엔트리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 밑에 보면 세 개의 블럭 덩어리들이 있죠. 덩어리라는 표현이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안에 이 세 개의 덩어리 중에서 하나를 여기 밑에다가 붙여 넣을 거예요. 어떤 덩어리가 맞을지를 한번 지금부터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할 건데, 먼저 그걸 보기 전에 여기 보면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라는 항목이 있죠. 여기 오른쪽에 보면 밑으로 되어 있는 삼각형을 눌러보게 되면 아주 다양한 항목들이 있습니다. 마우스 포인터부터 시작해서 왼쪽 벽까지 있는데, 자, 어떤 항목을 선택을 해야 될지 그걸 한번 먼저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호랑이가 토끼를 잡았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토끼 오브젝트에 대해서 코드 작성을 하고 있어요. 그럼 토끼 기준으로 보면 토끼가 뭐랑 닿아야만 호랑이한테 잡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까요? 네, 너무 쉽죠? 호랑이겠죠? 그래서 호랑이에 닿았는가를 어떻게 알아? 계속 판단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셋 중에 어떤 게 맞을까요? 열 번 반복하기 안에 들어있는 게 맞을까요? 계속 반복하기 안에 이게 들어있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반복하기 블럭 없이 그냥 만일 참이라면 이라는 블럭이 단독으로 있는 게 맞을까요? 네, 정답은 계속 반복하기겠죠? 얘는 없애주고 열 번 반복하기도 열 번 이후에는 이거 판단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반복하기가 맞겠죠? 나머지는 없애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밑에다가 붙여넣는 거죠. 그리고 안에 보면 호랑이 오브젝트랑 토끼 오브젝트가 만나게 되면 잡힘 신호를 보내면서 토끼가 으앙이라고 일 초 동안 말하도록 지금 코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걸로 끝이 아니라 밑에 보면 또 세 개의 코드가 더 있어요. 모든 코드 멈추기, 자신의 코드 멈추기, 다른 오브젝트의 코드 멈추기. 바로 이 밑에 으앙을 일 초 동안 말한 다음에 진짜 게임이 멈추려면 코드를 다 멈춰야 되겠죠. 자, 그러려면 세 개의 블럭 중에서 어떤 게 이 밑에 으앙을 일 초 동안 말하기 밑에 들어가야 될까? 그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모든이 있고 자신의가 있고 다른 오브젝트라는 세 가지 종류가 있죠. 일단 다른 오브젝트라 하면 지금 토끼 오브젝트를 선택했으니까 토끼를 제외한 나머지 호랑이, 토끼 굴, 겨울 숲에 대해서 코드를 멈추라는 거죠. 근데 토끼는 안 멈추는 거잖아요. 그러면 뭔가 문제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얘는 정답이 아니고요. 자신의 코드 멈추기라고 하면 현재 토끼 오브젝트에 대해서 코드 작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토끼만 코드를 멈춘다는 거죠. 그러면 호랑이는 계속 작, 작동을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도 맞지가 않죠. 그래서 가장 적합한 것은 바로 모든 코드, 코드 멈추기라는 블럭을 이 밑에다가 넣어주면 일단 토끼가 호랑이에게 잡혀, 잡히게 되면 으앙이라고 말하면서 게임이 멈추는 그런 장면이 엔트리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는 토끼가 호랑이에게 잡히는 그런 상황을 엔트리로 표현해 봤다면 이번에는 또 한 가지 상황은 뭐냐면 토끼가 호랑이를 피해서 토끼굴까지 잘 도착했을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를 엔트리로 표현해 볼게요. 그래서 만일 안에 아까는 호랑이에 닿았는가 라는 이 블럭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토끼굴에 닿았는가 라고 바꿔준 거죠. 토끼가 토끼굴까지 무사히 오게 되면 도망 신호를 보내면서 뭐를 외칠 거냐면 잡혔을 때는 으앙이라고 외쳤다면 잘 도망갔을 때는 아싸 라고 외칠 거예요. 그래서 아싸를 일 초 동안 말하기라는 블럭을 도망 신호 보내기 밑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떤 모습을 표현할 거냐면 토끼가 토끼굴에 닿으면 토끼굴 안으로 들어갈 거잖아요. 그 토끼가 계속 화면에 보여야 돼요? 아니면 화면에서 사라져야 돼요? 화면에서 사라져야 되겠죠? 자, 화면에서 사라지게 하려면 이 세 개의 블럭 중에서, 세 개의 빨간색 블럭 중에서 효과 모두 지우기, 상하 모양 뒤집기, 모양 숨기기 세 개의 블럭 중에서 어떤 블럭이 필요할까요? 네, 정답은 삼 번입니다. 모양 숨기기라는 블럭을 넣어줘야 되겠죠? 나머지는 지워주고요. 그 다음에 아까 앞에서도 했었죠? 호랑이한테 잡혔을 때 모든 코드, 코드 멈추기라는 블럭을 이용해서 게임을 종료시켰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토끼가 토끼 굴에 닿았을 때에도 게임이 멈춰야 되겠죠? 그래서 모든 코드, 코드 멈추기라는 블럭을 모양 숨기기 밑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이 코딩, 이 덩어리, 이 덩어리를 자, 여기 밑에다가 붙여넣을 수도 있고요. 계속 반복하기 밑에다가 붙여넣을 수도 있고, 여기. 그 다음에 얘를 계속 반복하기 이 안에다가 넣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볼게요. 얘를 빼서 계속 반복하기 밑에다가 넣어야 될지 아니면 이 계속 반복하기 안에다가 넣, 넣어야 맞을지 한번 어떤 게 맞을까요? 네, 정답은 계속 반복하기 안에 넣어야 되겠죠. 계속 반복하라는 거예요. 호랑이한테 잡히든 아니면 토끼굴에 잘 대피를 했든 둘 중에 하나를 계속 계속 게임이 시작되게 되면 끝날 때까지 둘 중에 하나가 해당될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해야 되겠죠. 얘를 반드시 이 계속하기, 계속 반복하기 밑에다가 놓으면 안 되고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반드시 놔줘야 됩니다. 호랑이 오브젝트를 선택을 해서 게임이 끝났을 때 호랑이의 모습을 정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잡힘 신호를 받았을 때, 곧 토끼가 호랑이한테 잡혔을 때 호랑이 울음소리 재생하기라는 블럭을 붙여줘서 호랑이가 울음소리를 내게 하는 거죠. 그리고 도망 신호를 받았을 때, 토끼가 토끼굴에 도망을 했을 때에도 호랑이가 울음소리를 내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밑에 보니까 빨간색 호랑이 칠 모양으로 바꾸기라는 블럭이 있죠. 이게 있는 이유는 여기 모양 탭에 가보면 호랑이 칠 번, 칠 번 호랑이 모양이 뭔가 화났을 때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호랑이 칠 모양으로 바꾸기라는 블럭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볼 건 이겁니다. 여기 밑에 보니까 세 개의 블럭이 또 하나가 있죠. 자, 토끼가 토끼굴을 통해서 도망갔어요. 그러면 호랑이 입장에서, 호랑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화가 나겠죠. 그러면 호랑이가 화난 모습을 표현하려면 뭔가 색깔을 바꿔보려고 해요. 호랑이가 색깔이 뻘개지는 거예요. 얼굴이 뻘개지는 거예요. 우리도 사람도 화나면 얼굴이 빨개지잖아요. 그래서 빨갛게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세 개 중에서 어떤 블럭을 써야 될지 한번 볼게요. 밝기 효과를 십만큼 주기, 색깔 효과를 십만큼 주기, 투명, 투명도 효과를 십만큼 주기. 세 개의 블럭 중에서 어떤 블럭을 붙여놔야 호랑이가 빨갛게 얼굴이, 얼굴 색깔이 달라지는 그런 모습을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 네, 정답은 이 번이죠. 색깔 효과를 십만큼 주기라는 블럭을 붙여놓고 밝기, 투명도 이거는 상관이 없으니까 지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코드 작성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게임을 실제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을 하고요. 난이도를 물어보네요. 저는 일단 처음에는 쉽게 해볼게요. 일, 일로 해볼게요. 엔터키를 눌러줍니다. 제가 레고 블럭을 이용해서 열심히 소리 감지 센서에다가 소리를 입력해주고 있고요. 열심히 도망가고 있습니다. 어, 정말 느리네요. 네, 도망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난이도를 어렵게 해볼게요. 시작하기 눌러서 오. 네, 바로 잡혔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재미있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